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어, 열하일기 중에 관내정사 챕터에 호질이라는 작품이 실려 있습니다. 그 호질의 줄거리를 어, 대체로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산중에 밤이 되자 큰 호랑이가 저녁 먹거리를 신하들과 의논을 합니다. 호랑이가 의원을 잡아먹자니 의심스럽다. 의자는 의야라. 또 무당을 잡아먹자니 무당은 남을 속이기 때문에 깨끗하지 못한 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못 먹겠다. 무자는 무야라. 결국 맛있는 양반 선비의 고기를 먹기로 결정하고 호랑이들이 마을로 내려옵니다. 그 마을 이름이 정지읍입니다. 정나라 어느 고을입니다. 이 정나라 어느 고을이라는 이 고을은 고대 중국에 있었던 어, 나라 이름인데 남녀 간의 성관련이 가장 문란했던 장소를 가리킬 때 상징적으로 정국이라, 정나라라 이렇게 지적하는 곳입니다. 이 정나라에 벼슬을 안 좋아하는 척하는 가짜 유학자, 도학자, 북곽 선생, 남자 주인공입니다. 북곽 선생이 연려 표창장까지 받은 이웃의 동리자라는 청상 젊은 과부로 칭송되는 집에서 그녀와 밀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 동리자에게는 아들이 다섯 있습니다. 아들이 다섯인데 성이 각각 다릅니다. 그러니까 동리자나 북곽 선생은 두 사람은 틀림없이 바람직하지 못한 인물, 풍자의 대상이 됩니다.
이 아들 다섯이 북각 선생과 독리자가 밀레하는 어머니 방을 가만히 엿보니까 정담을 나누는데 아이들이 훌륭한 선비는 과부 집에 드나들 리가 없는데 어떻게 해서 선비가 어머니 과부 집에, 과부 방에 드나들 수 있는가? 이건 틀림없이 사람이 아니고 천년 묵은 여우가 둔갑을 해서 과부 집에 들어있다 하고 아이들이 몽둥이를 들고 방에 뛰어들어가지고 북각 선생을 잡자고 했습니다. 캄캄한 밤중이라 북각 선생은 달아났습니다. 달아나다가 들판에 농부들이 파놓은 분뇨 구덩이에 빠지고 맙니다. 거름 구덩이에 빠집니다. 한참 뒤에 거름 구덩이에서 개어 나와 보니까 이번에는 그 자리에 큰 호랑이가 또 한 마리 입을 벌리고 있어서 북각 선생은 머리를 땅에 조아리고 목숨만 살려달라고 온갖 아유와 변명과 거짓과 위선을 저지릅니다. 호랑이는 마음껏 꾸짖고 가버렸습니다. 호랑이가 간 줄도 모르고 땅에 엎드려 있던 북각 선생을 새벽 농사일로 들에 나온 농부들에게 발견됩니다. 농부들 또한, 농부들에게 또한 북각 선생은 온갖 자기 잘못을 변명하고 애원합니다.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이 그림이 호질을 대표하는 캐리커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호질이란 바로 호가 꾸짖는다는 뜻입니다. 범이 꾸짖는다는 뜻입니다. 범이 뭘 꾸짖습니까? 범이 범을 꾸짖는 게 아니고요. 범이 사람을 꾸짖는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이 범의 정체는 뭘까요? 이 범의 정체는 호랑이의 가면을 쓴 진짜 유학자라고 봅니다. 호랑이의 가면을 쓴 지, 진짜 유학자가 인간의 가면을 쓴 가짜 유학사, 가짜 유학자 북곽 선생을 꾸짖는다. 이렇게 한마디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호랑이는 북곽 선생을 더러운 선비라고 탄식하고 유학자 선비들의 위선이나 아첨이나 이적 인격 등에 대하여 신랄하게 비판을 퍼붓습니다. 연암이 작품 맨 끝에다가 이래 써놓, 이렇게 써놨습니다. 만주족의 압제에 곡학아세, 즉 도에서 벗어난 학문을 닦아 세상에 아부하는 중국인들의 비열상, 못나고 어리석은 모습을 풍자한 것이 이 작품의 주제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얘기는 어, 연암이 작품을 발표하면은 이와 같은 작품이 지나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필화를 입거나 구설수나 비난을, 비난을 당하기 쉽다 하기 때문에 하나의 피하는 수단으로서 그렇게 쓰여졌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북곽 선생으로 대표되는 유학자 선비들의 위선을 통렬하게 비판하고 독리자로 대표되는 거짓 정절 부인의 가식적 행위를 폭로한 것입니다. 특히 유학자의 위선을 공격합니다. 에, 호질 작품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요약하면은 작품은 음란한 곳의 대명사인 정나라를 배경으로 삼고 산과 집과 들판으로 장소를 이동하면서 음험한, 음험한 계략을 꾸미고 음란한 행위를 연출하다가 새벽이 되자 삶과, 죽, 삶과 죽음의 기로에서는 극한 상황으로 이어지고 아침이 되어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교묘한 문학 수법을 연암은 사용합니다. 에, 연암이 창작한 한문 단편 소설은 열두 개쯤 됩니다. 열두 개쯤 되는데 마장전, 민홍전, 우상전, 김신선전, 열녀하명 박씨전, 광문자전 하는 이 전 소설들은 연암이 쓴 연암집에 수록되어 있고, 방금 말씀드린 호질 작품과 허생전이라는 두 작품은 열하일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 호질은 연암의 다른 열 개의 작품 단편과 그 구성이나 유형이나 창작 동의 등 어, 소설이 격, 어, 갖춰야 할 조건에 아주 다른 작품과는 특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우선 연암 자신이 말한 대로라면은 이 작품은 자기가 창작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열하일기 작품 속에 관례, 관례 정사, 정사는 산해관 안으로부터 연경에 이르기까지 기록 문, 문, 문장인데요. 챕터인데, 어, 어느 날 저녁에 연암이 모처의 어떤 왕의 사당이 있는 곳을 찾아가서 주인 심유봉이라는 사람과 필담을 나눌 때 그 심유봉의 점포 벽에 한편의 글이 쓰여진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그 액자 글을 읽어본 즉 아주 잘된 문장이라, 절세기문이라 여기고 연암이 주인 신유봉에게 이게 누가 지은 글이냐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심유, 심유봉 대답이 나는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연암과 같이 동행한 정진사도 혹시 주인 당신이 지은 작품이 아니냐고 물어도 심유봉은 누가 지은 것인지 알 수 없다. 계속해서 걸려있는 이유를 묻자, 그 액자가 걸려있는 이유가 어떤 경우를 가졌느냐고 묻자 어느 시장에서 사온 것이라고 날짜와 장소까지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작품은 연암의 창작이 아닙니다. 이런 대화를 주고받은 다음 베껴가도 좋다는 허락을 받고 연암은 정진사와 함께 나누어 베끼기 시작합니다. 신유붕이 묻습니다. 왜 이 글을 베껴가지고 가려느냐 물으니까 대답하기를 고국으로 돌아가면 국내 사람들을 한 번씩 일으켜서 그들로 하여금 배를 틀어쥐고 넘어지고 넘어지도록 웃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고국으로 돌아가면 국내 사람들을 한 번씩 읽도록 해가지고 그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배를 잡고 넘어지도록 웃게 하려고 씁니다. 베껴갑니다. 이럽니다. 계속해서 먹던 밥티가 벌나듯 튀고 갓끈이 썩은 새끼줄처럼 끊어지게 될 것이다. 이럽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먹던 밥티가 벌나듯 튀고 갓끈이 썩은 새끼줄처럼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대문이야말로 지난번 어, 화왕계 때 말씀드린 것과 오늘 전번 시간에 말씀드린 영남만인소 작가 백두옹의 청원 끝에 백두옹도 이렇게 말합니다. 소인이 비천한 재주를 뽐내어 허튼 글발로 허황한 상소문을 작성한 것은 이랬습니다. 백두 자기 자신이 겸손해하면서 허튼 글발로 허황한 상소문을 작성한 목적은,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로지 나라의 사람들에게 한 번 읽혀서 모두 허리를 잡고 한바탕 웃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로지 나라의 사람들에게 한 번 읽혀서 모두들 허리를 잡고 한바탕 웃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계속하면서 아마 이 상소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다면, 아마 이 상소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다면 입안에 든 밥알이 벌떼처럼 튀어나갈 것이며, 입안에 든 밥알이 벌떼처럼 튀어나갈 것이며, 갓끈이 썩은 새끼줄처럼 끊어질 것입니다. 갓끈이 썩은 새끼줄처럼 끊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이 연암 박지원이 호질에서 말한 내용과 영남 만인소 백두가 영남 만인소 끝에 말한 것과 한치의 틀림도 없는 표절이고 모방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 작품을 있는 그대로 어, 베껴오는 것은 모방 내지 표절입니다. 그러나 아주 자세히 검토해 보면, 내가 아주 자세히 검토해 본 결과 돌아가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할 때 우리나라 사람이라는 걸 더 썼고, 툭 끊어질 것입니다. 새끼줄처럼 툭 끊어질 것입니다. 갓끈도 튼튼한 갓끈입니다. 그냥 벌처럼 이래, 벌떼처럼 이래. 우리나라 튼튼한 툭, 벌떼 요런 정도 낱말 몇 개만 다를 뿐 두 작품의 언급은 하나같이 똑같습니다. 그럼 백두옹의 연암을 모방하고 표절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어, 백두옹은 열하일기를 굉장히 열심히 읽었을 겁니다. 열심히 읽고서 연암을 감탄하고 존경하게 되었을 겁니다. 연암을 감탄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시대가 비록 다르고 사태가 비록 다르지만은 그 당시의 조롱하는 패러디를, 그 당시의 조롱하는 패러디를 오늘의 이 시점에서 조롱하는 패러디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이 백두옹은 연암 작품에서 이 구절을 패러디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어, 확장된 에, 모방, 즉 패러디의 작품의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열하일기 속의 이 절세기문의 감동을 받았던 백두옹이 절세기문을 차용함으로써 연암에 대한 존경을, 경의를 나타내는 영상기법인 한 인물이나 한 감독이나 한 소설가의 작품을 자기 나름대로 인용하고 자기 나름대로 원용했다면 이것은 모방이나 표절이 아니라 하나의 패러디 작품이다. 이마주 작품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갓끈이 끊어질 정도로 어, 우습 겁니다. 갓끈이 끊어질 정도로 우습겠습니다. 갓끈이 끊어질 것입니다. 이럽니다. 여러분, 갓은 누가 씁니까? 양반이 쓰는 것 아닙니까? 갓 쓰고 망신당한다는 말이 있죠. 한껏 점단을 빼고 왔, 있는데 뜻하지 않은 망신을 당했다. 선비의 자존심이 구겨졌다. 인품과 예의의 상징인 선비의 멋인 갓끈이 부러졌다.
머리에 올린 욕망이라고도 할 수 있는 갓끈이 끊어진다는 것을 통해서 오늘 현실의 부조리, 불합리한 사회 현실을 비판하고 폭로하는 패러디 작품을 백도는, 백두는 인용하고 거기에 만족하는 내용의 작품을 실었다고 봅니다. 갓끈이 끊어질 정도라는 것은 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있었던 한바탕 크게 웃게 할 작점이다라는 것은 해학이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해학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입안에 든 밥알이 벌떼처럼 튀어, 튀어나오고 튼튼한 갓끈이라도 썩은 새끼줄처럼 툭 끊어질 것입니다. 라는 것은 선비에 대한 부정적 측면, 집착이라든지 아집이라든지 외골수, 비타협, 폐쇄, 변화에 대한 부적응, 실용성의 경시, 융통성, 유연성의 부재, 이런 따위를 가진 양반 사회를 비판하는 그런 태도가 오늘 이백오십 년 전 오늘의 이백오십 년 전의 열하일기가 오늘의 어, 만인소로 재탄생했다. 이런 생각을 가미해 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